안녕하세요. 조은날하루입니다. 저는 이번 주에 코스트코에 다녀왔어요. 오늘 영상은 코스트코에 15년 이상 다니면서 자주 구입하는 것들을 간단하게 소개해 봅니다. 암 경험자인 조은날 하루가 추천하는 코스트코 추천템 지금 시작할게요. 첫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다우니 세탁세제예요. 예전에는 세탁세제도 성분이 좋은 것을 사용해야 한다는 생각이 강해서 가격 대비 괜찮은 제품이라고 생각하는 넬리 소다 세제를 사용했었는데 가루 세제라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몇 년 전부터 이 제품을 사용량보다 조금 적게 사용하고 헹굼 횟수를 최대한 많이 해서 잔여 세제가 남지 않게끔 세탁을 하고 있어요. 추천하는 제품이라기보다는 그냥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세제예요. 많이들 사용하시죠? 거의 다 사용해서 다시 구입해 봅니다. 이것도 추천이라기보다는 식기세척기 세제가 떨어져서 구입했어요. 세정력이 좋더라고요. 이 커클랜드 키친타월은 진짜 추천해요. 사용해 보신 분들은 잘 아시죠? 이 키친타월을 한번 사용하면 다른 키친타월을 사용하기 쉽지 않아요. 크고 두껍고 또 먼지 날림이 거의 없어서 저와 친정엄마는 이 제품만 사용합니다. 이렇게 개별 포장되어 있어서 보관할 때 자리 차지를 덜해서 좋기도 하고요. 사이즈도 크고 두껍고 또 흡수력도 좋아서 저는 이렇게 반으로 잘라서 사용하고 있어요. 이만큼만 사용해도 충분하더라고요. 한번 구입하면 몇 년 쓸 수 있는 질 좋은 화장솜도 떨어져서 구입했고요. 행주, 물티슈도 구입합니다. 이제 식품이 있는 지하로 내려가 볼게요. 이런 종류들은 거의 구입해서 먹지 않아요. 촬영하지 못했지만 가공된 냉동식품, 밀키트 등 간편식품 등도 구입하지 않습니다. 양념하지 않은 생고기는 종종 구입해서 먹는데요. 이번에는 명절에 고기를 많이 먹어서 구입하지 않았습니다. 다음은 연어예요. 많은 분들이 코스트코에 가면 연어는 꼭 사야 한다고들 하죠. 필수 추천템으로 자주 등장하는 연어예요. 저도 코스트코 처음 다니기 시작했을 때는 자주 구입해서 먹었어요. 가격 좋고 질 좋은 생연어를 구입할 수 있었던 곳이 코스트코가 유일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갈 때마다 들고 오곤 했었는데 요즘은 그렇게 자주 구입하지는 않아요. 양이 정말 많거든요. 그리고 요즘은 자연드림이나 일반 마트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기도 하고요.
연어회 좋아하세요? 저는 연어회를 좋아하지는 않아요. 연어구이는 맛있지만 연어회는 맛이 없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코스트코 연어로 초밥이나 회덮밥, 연어장을 많이 만들어 드시는데 회를 좋아하지 않는 저는 가끔 코스트코 연어를 구입하면 이렇게 구이용으로만 잘라서 냉동 보관해두고 먹고 있답니다. 냉동 보관 방법은 자른 연어를 종이 호일 위에 하나씩 올려서 감싸주시면 됩니다. 필요할 때마다 하나씩 꺼내 해동해서 먹으면 정말 편하고 좋아요. 가장 좋은 부위는 연어 스테이크를 해 먹고요. 나머지는 냉동해 두었다가 하나씩 꺼내 구워 먹거나 솥밥을 해서 먹거나 하고 있어요. 회로 즐겨도 좋고 구이로도 좋은 코스트코 생연어 추천해 봅니다. 문어는 진짜 진짜 강추해요. 저는 갈 때마다 구입해서 먹고 있어요. 국내산 문어인데 가격도 좋고 질기지도 않고 맛도 좋아요. 제 영상에서 사용한 문어는 거의 모두 코스트코 국내산 문어입니다. 샐러드에도 넣어 먹고 기름장에 콕 찍어서도 먹고 다리 하나씩 잘라서 냉동해 두었다가 문어 솥밥 만들어 먹어도 좋아요. 한 번에 모두 먹기 어렵다면 이렇게 랩을 씌워서 냉동실에 보관해 두었다가 자연 해동해서 드시면 됩니다. 코스트코 문어는 자숙 문어지만 먹기 전에 한번 데쳐주는 작업이 필요해요. 팔팔 끓는 물에 살짝만 데쳐서 빠르게 찬물로 씻어 바로 드시면 됩니다. 이미 삶은 문어라서 많이 익히면 질겨져서 맛이 없으니까 살짝만 익혀주세요. 보통 크기에 따라 3분에서 5분 정도 데치고 있어요. 저는 요즘 굴을 열심히 먹고 있어요. 굴을 정말 좋아해요. 그래서 한살림에서 계속 사다가 먹고 있는데 오늘은 코스트코 온 김에 하나 들고 갑니다. 곧 이 자리에는 굴이 사라지고 멍게가 있을 예정이에요. 마지막일지도 모르는 굴 열심히 먹어줘야죠. 매생이 굴 떡국도 끓여 먹고 매생이 굴전도 한 장 맛있게 부쳐 먹었습니다. 그리고 우렁이. 우렁 강된장에 들어가는 우렁이는 모두 코스트코 자숙 우렁이에요. 냉동이 아닌 생물 우렁이라서 좋아요. 아직 남아있어서 오늘은 구입하지 않았지만 이 우렁이도 추천해봅니다. 그리고 맛도 가격도 좋아서 믿고 사는 코스트코 딸기예요. 어제 딸기를 구입해서 오늘은 그냥 갈게요. 가격 좋은 바나나는 무조건 하나 데리고 가고요. 이 샐러드들도 처음 코스트코 다닐 때 자주 구입했던 것인데 요즘은 잘 구입하지 않는 제품이에요. 이제는 반으로 나눠서 나름 소포장을 해서 판매하지만 그래도 대용량이라서 저는 이걸 다 먹지 못하더라고요. 그리고 잘라서 파는 채소를 좋아하지 않아요. 식구가 많으신 분들은 이런 어린잎 채소 정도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처럼 식구가 적으신 분들은 한살림이나 자연드림에서 조금씩 사다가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계란은 심단우팜이라는 곳에서 매달 정기배송 받고 있지만 가끔 부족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코스트코 왔을 때 가끔씩 계란을 구입합니다. 이 두 곳에서 판매하는 계란은 일반 마트에서 파는 계란과 정말 많이 달라요. 노른자가 살아있다고 할까요? 정말 신선하고 가격도 좋은데 맛까지 너무 좋아요. 입맛 까다로우신 저희 친정엄마도 이 두 개 제품이 더 고소하고 간을 하지 않아도 짭짤한 맛이 느껴져서 좋다고 하세요. 왼쪽이 심단우팜 계란, 오른쪽이 코스트코 계란입니다. 심단우팜 계란은 난각번호 1번, 제가 구입한 코스트코 계란은 2번입니다. 가능하다면 난각번호가 1번, 2번인 계란을 드시는 게 좋으니까 계란만큼은 좋은 계란 구입해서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마누카 꿀은 몇 번 보여드렸죠. 저는 암 진단 후에 항염, 항암 효과에 좋다고 해서 마누카 꿀을 매일 아침에 먹었어요. 이 UMF 숫자가 높은 게 더 좋지만 가성비로 봤을 때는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떨어지기 전에 코스트코에 가면 구입해 옵니다. 남편이랑 매일 아침에 반 티스푼씩 먹고 있어요. 속쓰림의 효과가 좋아서 건강보조식품으로 먹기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 위가 안 좋으신 분들은 한번 구입해서 드셔보시는 것도 추천해 봅니다. 코스트코 새우도 정말 유명하죠. 태국산 냉동 생새우고요. 가격도 좋고 맛도 좋아서 자주 구입합니다. 제 영상에서 보여드린 새우는 대부분 커클랜드 새우입니다. 볶음밥용으로 좋은 작은 사이즈의 새우와 꼬리가 있는 조금 큰 사이즈의 새우를 구입했어요. 새우가 떨어진 지 오래되어서 이번에는 정가로 구입했지만 사이즈별로 세일도 자주 하니까 세일하는 사이즈의 새우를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새우가 세일한다면 무조건 구매하시는 걸 추천해 봅니다. 틸라피아 이거 정말 좋아요. 냄새도 없고 빠르게 해동해서 간단하게 구워 먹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하나씩 진공 포장되어 있어서 정말 편하고요. 구울 때 소금, 후추 간만 해주면 아주 담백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저는 보통 프라이팬에 구워서 틸라피아만 먹거나 아니면 이렇게 밥과 반찬과 함께 먹기도 합니다.
틸라피아에는 닭가슴살과 비슷한 양의 단백질을 함유하고 있어서 운동하시는 분들이 닭가슴살이 조금 지겨울 때 많이 드신다고 하더라고요. 육류만으로 단백질을 보충하는 것이 조금 어려운 우리 유방암 환우가 가끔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주 귀찮은 날 혼자 있을 때 먹으면 간편 건강식으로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서 추천해 봅니다. 저희 집에서 사용하는 기름은 총 3가지예요. 오늘 구입한 아보카도유와 올리브유 그리고 현미유입니다. 아보카도유와 현미유는 한식을 만들 때 혹은 간된장처럼 보관을 해서 먹는 요리에 사용을 하고, 양식이나 바로 먹을 수 있는 계란 프라이, 야채 볶음 등에는 올리브유를 사용하는 편이에요. 이 커클랜드 올리브유는 대용량으로 사용해야 하는 감바스나 파스타 등에 사용하면 가성비가 좋아서 떨어지면 항상 들고 오는 제품입니다. 이 오일 두 종류는 용량이 많아서 빨리 사용하셔야 하고, 보통 개봉 후 2, 3개월이 지나면 남아도 버리시는 게 좋습니다. 올리브 오일을 고르실 때는 엑스트라 버진으로 구입해야 하시는 것은 너무나 잘 아실 테고요. 동시에 산도 0.1% 미만의 올리브 오일을 구입하는 것이 좋다고 해요. 이 커클랜드 올리브 오일은 산도가 0.5%인데 가성비로는 좋으니까 구이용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외 샐러드용으로 먹는 올리브 오일은 제가 영상에서 자주 보여드린 제품들이 산도 0.1% 정도 되는 제품이니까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맵고 묵직한 맛이 나는 올리브 오일을 좋아해서 보통 스페인산을 먹고 있는데 이 커클랜드 올리브 오일도 스페인산이라 좋아합니다. 커피 원두도 하나 구입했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구입하지 않았지만 추천하는 식초라서 보여드려요. 이 하인즈 식초는 진짜 좋아요. 과일, 채소를 세척할 때 저의 필수템이기도 하고요. 식초, 베이킹소다 세척이 효과가 있다 없다 말들이 있지만 저는 암 진단 후부터 지금까지 계속 식초와 베이킹소다로 세척하고 있습니다. 세척용으로 가격 부담 없이 사용하기도 너무 좋고요. 또 피클이나 간장, 고추 등을 만들 때 넣으면 맛도 좋아요. 저는 보통 세척용으로 구입하지만 친정엄마는 여름에 이 식초를 넣어서 무절임이나 간장, 고추 장아찌 등을 만드시고 저는 그것들을 매우 맛있게 잘 먹고 있답니다. 코스트코에서 건강하게 장보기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난번에 예고드렸던 암 경험자가 먹지 않는 음식에 대한 영상은 다음 주에 업로드됩니다. 한 주만 더 기다려주세요. 건강한 한 주 보내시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안녕.